자, 이제 저희 어항 입문을 위한 모든 물품들이 도착했습니다. 이 받침대와 이자수조, 외부 여과기, 바닥재는 소일이고 이제 pH 때문에 연갈탄을 조금 준비했고요. 여기 유목들과 이제 암석, 그리고 이제 여과제는 Substrate Pro 2리터와 메크 1리터를 준비했습니다. 이 메크 대신에 원래는 세라에서 나오는 그 다른 스프락스를 많이 쓰긴 하는데 저희는 세트 상품으로 그냥 이 메크를 매뉴얼대로 사용해 보기로 했고, 이제 치어들이 빨려 들어가지 않도록 이제 스테인레스만 이걸 사용하기 위해서 굳이 이제 유리 입수관은 쓰지 않았고요. 대신에 이 오버플로우 많이 쓰시는 오버플로우 순정 제품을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에하임 호스, 이 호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12/16mm 구경인데, 이게 원래 이제 이 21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입수구를 좀 더 크게 키워주면 좋다는 말이 있었는데, 저는 일단 순정으로 먼저 써보고 이제 문제가 생기면 바꿔주는 걸로 이제 최대한 비용 절감을 위해서 기본 순정 호스를 주문했고요. 이거는 이제 입수관 어항에 달아주는 홀더, 그리고 이건 이제 초기 세팅을 할 때 분진을 잡아줘서 이제 여과제들을 조금 보호하기 위해서 저렴한 측면 여과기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이건 뜰채. 네, 유목들은 이제 가시나무와 이제 가지나무를 준비를 했는데 추후에 이제 레이아웃을 해보면서 더 준비해 볼 예정이고요. 이렇게 이제 물품들이 다 도착했습니다. 다음에는 여과기를 한번 꺼내서 내부 부속들을 살펴볼게요. 외부 여과기 다양한 제품들이 나오는데 이거 거의 몇십 년 동안 많은 분들이 그래도 뭐 에하임이다, 뭐 다들 쓰고 계시죠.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사이즈가 있는데 보통은 이자어항에는 213 모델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거는 여과제가 총 2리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아, 3리터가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저는 좀 아무래도 여과병이 있는 사람이다 보니까 조금 넉넉하게 쓰자고 해서 215를 주문을 했어요. 215 특징이라고 하면은 이제 입수구와 출수구가 다 12/16mm 사이즈 들어가게 되고, 이제 217부터는 입수구가 16/22 사이즈로 훨씬 큰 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거 개봉해서, 이게 사실은 인터넷에 보시면 이거 내부에 뭐 어떤 부속이 들어있는지 그냥 간략한 사진만 나와 있고 정확하게 안 나와 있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도 궁금했는데 한번 언박싱 하면서 어떤 부속들이 다 포함되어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에하임 외부 여과기 215 모든 박스를 개봉해서 이렇게 여러분 보시기 편하게 부속품들을 다 꺼내놨습니다. 일단 처음 보이는 게 이 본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굉장히 크고요. 저도 이거 실물을 215 제품을 처음 보는데 이제 크기가 한 한 뼘? 성인 손으로 두 뼘 정도 되는 길이를 가지고 있고, 이게 한 손에 다 잡히지가 않습니다. 한 손에 다 잡히지가 않고 굉장히 큰 크기를 보여주고, 들어가는 여과제는 총 4리터, 4리터지만은 중간에 보통 이제 우리가 파란 스폰지라고 부르는 그 스폰지를 1리터를 넣기 때문에 총 여과제는 이제 3리터를 채울 수가 있죠. 그래서 3리터를 많이 구입을 하고, 이제 쇼핑몰 등에서도 이제 세트로 3리터 여과제를 넣어서 많이 묶음 상품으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렇게 경첩식으로 이게 원래 잠겨야 되는데 일단은 제가 지금 촬영하기 편하게 열어뒀고요. 이 윗부분에는 이제 작동부로 이제 모터가 들어있고, 이게 입수구는 아니에요. 입수구는 이 아래쪽에 보시면 있는 이 부분이 입수구거든요. 대신에 이제 이쪽으로 물을 올려서 보내게 되면 이쪽에 압이 생겨서 사이펀처럼 이제 어항에 있는 물을 이렇게 끌어들여서 계속 여과기가 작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외부 여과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어항보다 훨씬 아래쪽에 설치해야 작동이 원활하다고 알려져 있고, 맥시멈 이제 180cm까지, 1.8m까지 아래쪽에 설치할 수 있다고 이제 제원에 그렇게 표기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뚜껑 작동부 안에 임펠러와 모터가 당연히 들어있겠죠. 일반 수중 모터처럼 이 부분에 작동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제 산발이라고 부르는 이 나눠주는 파티션 제품 들어있고, 안쪽에 보통 잘 쓰지 않는 여과제 솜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많이들 쓰시는 생물학적 여과제랑 물리학적 여과제 사이에 끼우는 파란 스폰지죠. 파란 스폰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서 계속 대체해가면서 쓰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아마 설계 의도가 이거 그대로 스폰지들만 넣고 물을 돌려서 쓰라고 만든 여과기인 것 같은데 거의 대부분 그렇게 쓰시지 않죠. 안에 여과제를 따로 채워서 사용을 하시게 됩니다. 이 스폰지는 확인해 보니까 총 6장이 들어있네요. 다 빼고 나면 아래쪽에 마지막 산발이가 들어있고 여과기 본체는 이걸로 끝납니다. 뭐 입수구는 특별한 설비가 없고 그냥 이제 압에 의해서 물이 빨려 들어오게 되니까 그냥 평범한 입수구 구멍 처리가 되어 있죠. 처리가 되어 있고 본체 외에도 다양한 부속이 들어 있습니다. 일단 보시면은 제일 위에 설명서가 들어있고 이 12, 16 호스 보니까 제가 1m를 추가로 구매했는데 이건 한 1.2m까지는 안 되고 그래도 한 1.7m, 1.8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되는 것 같고 여기 이제 이렇게 입수구가 부품이 들어있습니다. 입수구 부품이 들어있는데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이제 스테인레스 망을 끼워 가지고 입수구로 사용을 할 예정인데 이 초록색 미관상 참 안 좋다고 어항에 끼워 놓으면은 뭐 유달리 돋보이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싫어가지고 보통 유리나 스테인레스로 많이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시죠. 저는 그냥 일단 깨지는 것도 싫고 속 편한 게 좋고 그래서 일단 순정으로 먼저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휘어져 있는 걸 봐서는 이건 출수구인데 출수구랑 이제 입수구에 끼우는 이 pre-filter 용도로 할 수 있는 부품이 같이 들어있죠. 이게 보통 이제 이게 입수구랑 들어있어야 되는데 이게 두 개가 같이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틈이 굉장히 넓어서 그냥 척 보기에도 치어들이 완전히 빨려 들어가기 좋게 생겨서 사실 치어나 이제 새우를 하신다면 이건 사용하기 좀 힘드실 것 같고, 저처럼 이제 입수구용 스테인레스 뭐 다른 pre-filter를 따로 구매해서 보통 사용을 많이 하시죠. 그리고 출수구는 이제 유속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굽어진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미관상 보기 싫기 때문에 많이들 다른 걸로 사용을 하시죠. 저는 일단 기본 그대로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출수구에 끼워 쓰라고 이렇게 레인 바 부품이 같이 들어있네요. 레인 바도 사용하기에 따라서는 굉장히 잘 쓸 수가 있는데 이것도 역시 미관상의 이유나 다른 이유들로 많이들 사용은 하지 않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출수구나 입수구 달 수 있는 이 뽁뽁이 4개 정도 들어있고, 일단 제가 제일 좋았던 거는 이 더블 탭이라고 하죠. 이 유량 잠궈서 이제 물이 더 나오지 않게 만들 수 있는 더블 탭이 한 개만 들어있는 줄 알았는데 두 개가 들어있어서 이제 입수구 출수구에 같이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결을 해놓고 청소나 분해할 때 굉장히 편하겠죠. 잠그고 물 따라내고 그냥 그대로 청소를 해버리면 되니까. 이게 또 에하임 제품을 따로 사려면 굉장히 비싼데 이게 두 개나 들어있어서 잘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시면 일단 이렇게 구성품이 꽤 푸짐하게 들어있고, 그냥 굳이 이제 다른 출수구나 입수구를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은 그냥 이 제품들만 있어도 그대로 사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 굳이 추가한다면 이제 입수구 쪽에 이제 치어나 이제 새우가 빨려 들어가지 않기 위해 좀 촘촘한 pre-filter 정도만 있으면은 뭐 이걸로도 충분히 구성은 가능하실 것 같고, 여유가 있다면 이제 이 호수 같은 거 조금 더 있다면은 조금 더 유연하게 설치를 할 수가 있겠죠. 이걸 너무 어항과 여과기가 빡빡하게 연결되게 호수 길이를 짧게 해서 설치를 하시면 나중에 청소하거나 하실 때 너무 유연성이 없어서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 네, 많이들 쓰시는 에하임 외부 여과기 구성 부품들 한번 살펴봤습니다.